옳지 자, 자. 이거 누군가요? 네. 어, 리키. 리키. 어떤 거를 보여 주실 건가요? 그러면 저는 태민 선배님의 이데아를 태민. 네. 아, 샤이니의 실제로도 좀꽤 팬이에요? 네. 어, 좋습니다. 어, 만나 볼까요, 그러면? 네. 자, 태민의 네. 이대야. 아, 대단하네. 아니, 되게 뭔가 시즈마우면서 갑자기 침투되고 막. 갑자기 돌변하고. 네. 잘 봤습니다. 아, 자, 그러면 니키 커버댄스 인정. 어, 인정. 전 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네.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커버 무대를 그냥 커버가 아니에요. 바로 2배속 커버입니다. 희승 씨랑 니키 씨가 주관해서꼭 2배속 댄스를 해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야, 그만큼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네. <laughs> 자, 준비됐나요? 네. 네. 네.

멋있네. 아, 이렇게 막 이렇게 귀엽게 있다가 어. 춤만 추면 막, 어. 막 어. 락! 락! 아, 막 <laughs> 몸에서 소리 나는 것같아 언제 니표 <laughs> 앙! 아, 아, 해서 아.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그런 아. 느낌이 아. 있었어안 들려. 오. 오, 처음에 들은 그 거야. 상대 소리가 진짜 안 들린다. 아, 이거 오. 아니야? 오. 너, 니키 맞는 것 같아. 아, 맞는 것같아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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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뭐, 뭔데 뭔데? 샤이니 선배님의 누나 너무 예뻐. 과연 샤이니의 뭐, 진짜 찐팬? 왜? 니키가 이거 맞추면 배속 음악을 듣고 네. 샤이니의 누나 너무 예뻐. 네. 정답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오! 어떻게 알았어? 인정합니다, 진짜. 샤이니의 찐팬. 와, 대박이다. 정말 맛있 현재 네 문제 맞췄기 때문에 예. 이번 문제 맞추면 최종 성공입니다. 오. 자, 여섯 번째 문제, 음악 주세요. 이즈. 아, 이거는 아, 똑같은, 똑같은 생각했다 스모르바이투게더 선배님의 응. 동물원을 빠져나온 퓨마. 아 동물원. 동물원을 빠져나온 퓨마? 어느 동물원? 아 w 고아 r 고 무리야. i e t h 야 cat, the cat, 니키는 출 a 료더줘 e 맞아. 오. 야! 오. 잘한다. 야, 아니, 와, 니키는 커버 알파고야, 커버 알파고. 진짜. 아, 누르면 나와.